안녕하세요. 정구지TV입니다. 오늘은 화끈한 불맛의 숯불 화로구이를 착한 가격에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곳, 복대동 화로상회를 소개합니다. 위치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대신로 73번길 50, 청주시 흥덕보건소 주차장 맞은편을 보면 바로 보여요. 영업시간은 사진과 같고요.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니 이용하시는데 참고해주세요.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가 넓어 가족 모임이나 단체 회식하기 좋을 것 같아요. 감성 물씬 풍기는 원탁과 일반 사각 테이블이 있어 편하신 곳에 자리 잡고 드시면 돼요. 메뉴입니다. 닭갈비와 돼지갈비, 통삼겹살, 막창, 돼지껍데기를 조합한 메뉴들이 보여요. 1인 16,900원에 이 메뉴들을 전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고기는 필요할 때마다 주문하시면 가져다 주시고요. 각종 채소와 쌈장 등은 셀프 코너에 있으니까 가져다 드시면 돼요. 공깃밥은 무료이니 필요한 만큼 퍼다가 드실 수도 있어요. 저희는 산마기와 닭마기, 그리고 대가리를 주문했습니다. 첫 번째로 주문한 산마기. 칼집이 나있는 두툼한 삼겹살과 큼지막한 막창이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두꺼운 고기는 처음부터 잘라서 구우면 육즙이 전부 빠져나가 퍽퍽할 수가 있어요. 겉바속촉하게 먹기 위해 먼저 겉면부터 익혀줄 거예요. 숯불의 화력이 강하기 때문에 고기의 상태를 자주 보면서 뒤집어줘야 해요. 겉면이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요. 이제 커팅을 하고 커팅된 부분을 노릇노릇하게 익혀주면 겉바속촉 삼겹살이 완성됩니다. 삼겹살은 쌈장만 찍어 먹어도 맛있지만 요렇게 와사비 하나 챙겨와서 같이 먹으면 더욱 더 맛있어요. 다들 가방에 와사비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잘 익은 삼겹살에 와사비를 살포시 올리고 소금을 살짝 찍어서 먹어주면 맛있네요. 쫀득쫀득하고 씹을 때마다 나오는 삼겹살의 고소한 육즙, 기름이 많은 삼겹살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와사비, 짭조름한 간을 더해주는 소금, 그리고 은은하게 풍기는 숯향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
삼겹살에 쌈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삼겹살을 먹으며 막창도 같이 구워줬어요. 숯불의 화력이 강하기 때문에 막창도 상태를 자주 봐주면서 뒤집어 주시는 게 좋아요. 막창이 노릇노릇 잘 익었어요. 크기도 큼지막해서 좋네요. 막창은 쌈장에 그냥 찍어 드셔도 고소하고 맛있지만 셀프 코너에 있는 고추를 가지고 와 잘라서 같이 드시면 더욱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 꼭 챙겨와 주세요. 촬영하면서 정신없이 먹다 보니 두 번째로 주문한 닭마기가 나왔어요. 흐름이 끊기기 전에 얼른 얼른 구워줘야겠어요. 닭갈비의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삼겹살과 같은 방식으로 구워주셔도 되는데 닭 껍데기가 석쇠에 붙어 떨어질 수 있어 조금 더 주의하면서 구워 드시길 추천드려요. 닭갈비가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요. 껍데기는 바삭하고 부드러운 살코기의 식감에 씹을 때 육즙이 터져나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육즙이 많이 뜨거워 입천장이 데일 수도 있으니 조심히 드세요. 잘 익은 닭갈비는 매운 소스나 달콤한 소스에 찍어서 드셔도 좋고요. 소스에 콩가루까지 찍어 드셔도 좋아요. 가방에 하나씩 가지고 계신 와사비와 소금을 살짝 뿌려 먹어도 맛있습니다. 이 집 알고 보니 닭갈비 맛집인가 봐요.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에 또 방문하면 닭갈비 위주로 먹을 듯해요. 흐름이 끊기면 안 되니까 얼른 다른 고기를 구워볼까요? 세 번째 주문한 대가리입니다. 갈비하면 냉면이라 냉면도 같이 주문했어요. 양념 갈비인데 평소에 먹던 갈비랑은 조금 다른 것 같지만 일단 냅다 올렸어요. 양념이 있는 고기는 항상 자주 뒤집어 주셔야 해요. 조금만 방심해도 탄 고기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귀찮아도 열심히 뒤집어줬어요. 고기가 노릇노릇 잘 익었네요. 갈비와 같이 먹을 냉면도 준비해줘야겠죠? 면을 잘라주고 냉면 육수를 부어주고 겨자와 식초를 뿌려주고 비벼주면 완성! 냉면이 생각보다 단맛이 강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식초를 조금 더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갈비는 그냥 쏘쏘했어요. 평소에 생각하고 먹는 갈비랑은 조금 달랐거든요. 양념에 재운 느낌보다는 양념을 바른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갈비향 나는 고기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도 식감은 부드러운 편이어서 달달한 냉면과 먹기에는 나쁘지 않았어요. 아쉽게도 껍데기까지 먹어보고 싶었지만 배가 너무 불러 다음에 방문하면 먹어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방문한 집은 무한리필중에 고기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어요. 많은 종류의 부위를 취급하지는 않지만 특정한 부위의 퀄리티를 중점적으로 살려 제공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면서 고깃값도 많이 올랐는데 이 정도 가격에 고기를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점도 좋은 것 같고요. 가성비 좋고 퀄리티 좋은 무한리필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려요. 아참, 이 집은 숯불의 화력이 강하고 고기가 두꺼워서 굽질이들에게는 고기 굽기가 쉬운 편이 아니에요. 주변에 고기 잘 굽는 지인이 있다면 꼭 같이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